맛있는 주식을 소개해드립니다. 주식 식객!
네.
안녕하십니까, 이사님. 네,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얼마 전에 했죠.
안녕하세요.
실적 발표 이후에 사실 테슬라의 주가 변동성이 원래 실적 발표 날마다 크긴 한데 이번에도 역시나 좀 컸습니다. 좀 어떻게 저희가 바라봐야 될까요?
일단 실적 자체도 사실 조금 미스이긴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실적이 좀 부진할 거라고는 어느 정도 다 예상을 했던 상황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좀 예상을 했었죠.
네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컨퍼런스 콜에서 이제 앨런 머스크가 향후에 대한 전망을 상당히 부정적으로 했던 게 이제 문제였는데요. 이제 금리가 워낙에 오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동차 오토 론 금리도 미국에서 많이 오르고 있고 그걸로 인해서 자동차 수요가 사실 아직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향후에 둔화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와 함께 했던 얘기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내년에 판매량 전망치를 이제 조금 불확실하게 얘기한다든지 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멕시코 공장의 가동 시점도 좀 불확실하게 얘기하고 금리 상황을 보고 판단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제 그 금리에 대해서 안 그래도 되게 좀 걱정을 하고 있던 상황에서 앨런 머스크가 그걸 좀 확대를 시켰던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중기, 이제 단기 수요 전망이 불확실하면 어떤 계획들을 빨리 진행할 필요들은 없어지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다 느려지는 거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가 아무래도 좀 주가에 반영된 게 아니냐라는 건데, 금리의 영향 때문에 내년을 좀 안 좋게 보고 있는 모습인데 실제 지금은 그러면 어떻습니까?
네.
수요가 실제 좀 둔화되고 있는 건지 저희가 좀 주목할 만한 뭐 그런 포인트 다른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가 볼 수 있는 지표들이 이제 뭐 미국의 판매 인센티브, 그러니까 자동차를 살 때 이제 인센티브 얼마나 주는지, 그게 이제 팬데믹 기간 동안에 워낙 자동차가 생산이 안 되다 보니까 인센티브가 확 빠졌다가 이제 올라오고 있는 와중이었었어요.
네. 그쵸.
근데 최근에 또 미국에서 또 파업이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생기면서 오히려 인센티브는 생각보다는 좀 오히려 이제 올라가던 폭이 좀 꺾였고, 사실 미국의 지금 소비 상황 경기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는 견조한 상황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쵸. 네.
금리가 되게 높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수요는 생각보다는 지금 견조한 상황인데, 이제 앨런 머스크 입장에서는 과거에 이제 금융위기도 본인이 겪어봤던 경험이 있고, 이렇게 높은 금리가 뭐 지금은 괜찮더라도 1분기, 2분기 그러니까 지속이 되었을 때 수요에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테슬라는 이제 뭐 신규 공장들이 지금 ramp-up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판매량도 늘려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의사결정들이 조금 더 조심스럽게 나왔던 것 같고요.
네. 사실 ramp up 되는 과정에서 판매량이 빠르게 올라오지 못하면 비용이 계속 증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약간 어떻게 보면 이중고인 건데, 뭐 미래를 위한 준비긴 하지만 이 상황이 만약에 경기가 좋았다면 뭔가 ramp up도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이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네. 음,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가격 인하를 통해서 판매량을 좀 진작시키려고 하는 시도를 계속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테슬라는 이게 뭐 가격을 계속 조절을 하면서 가는 이제 그런 부분, 다른 회사들은 인센티브를 바꾸지만 테슬라는 가격을 조절하기 때문에 본인들이 계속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가면서 이제 가격을 조절을 하는데, 이제 금리가 이 정도 상황이었을 때 개개인이 내야 되는 그런 monthly payment가 이제 많이 증가할 거라고 이제 추정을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뭐 이제 경영진으로서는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걱정인데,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뭐 안 그래도 좀 금리가 걱정스러웠던 상황에서 내년에 모멘텀으로 기대했던 게 이제 뭐 멕시코 공장이 좀 빨리 돌아간다거나 아니면 사이버 트럭이 또 빨리 ramp up이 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의도적으로 약간 늦춰질 것 같은 분위기가 되면서 뭐 당장은 좀 기대하기가 좀 어려운 모멘텀이 약간 소강 상태가 들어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쵸. 뭐 어쨌든 저희가 수요에 대한 예측은 뭐 일론 머스크도 사실 불확실하다라 얘기하는 거는 그 말대로 불확실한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이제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한데 주가의 관점에서는 일단 좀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 테슬라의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바닥 value를 찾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저희가 맞출 수 없는 수요에 대한 그런 측면보다는 이건 약간 불확실한 영역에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을 시켜놓고 좀 중장기 가치 같은 것들이 꽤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뭐 지금 현재 이 자율주행 기술의 개발 트렌드라든지 혹은 저희가 다른 것들로 해서 좀 주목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음, 음. 뭐 펀더멘탈하게 저희가 지금 당장 실적으로 연결되지는 않지만 연결이 될 수 있는 코어한 가치들은 사실 계속 발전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네.
자율주행 기술 같은 경우도 FSD 베타가 뭐 상당 부분 웬만한 길에서는 다 대응이 되는 수준까지 지난 1년 사이에 올라왔고, 거기에 이제 도조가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면서 도조의 연산능력도 내년에 또 몇 배가 이제 증가를 하게 되면 거의 이제 뭐 사람이 거의 개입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시점이 내년 하반기 정도에는 결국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FSD가 이제 저희가 다 가치가 있다고 보는데 그게 실질적인 어떤 금액으로 나올 수 있느냐, 사업 가치에 기여를 하느냐, 그게 사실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현재 시점에서는 사람들이 아직은 돈을 주고 그걸 살 정도로 그 기술에 대한 신뢰도가 높지가 않은 거죠.
네. 그렇죠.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한 5배, 6배 정도의 연산 능력이 개선이 돼서 지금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이 또 대여섯 배 정도 더 개선이 된다고 보면은 내년 하반기에는 상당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단기적인 이슈, 이런 경기에 대한 이슈, 이런 부분들 사실 뭐 테슬라만의 이슈라기보다는 전 산업적인 전체 이제 업체들이 다 겪어야 되는 이슈들이고, 테슬라의 좋은 점은 이미 현금이 되게 많고 이미 원가도 상당히 싸고, 그래서 이제 문제가 오더라도 뭐 주가의 모멘텀은 영향을 받겠지만 뭐 회사 자체가 어려워지거나 투자가 어려워지다거나 이러지는 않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본질적인 펀더멘탈에는 변화가 없는 거죠. 단기 실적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건 뭐 당연히 어느 정도 이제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회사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그 핵심 경쟁력은 유지가 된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음, 네, 그렇죠.
그런 리스크, 그게 망가질 만한 리스크들은 현재 그게 보이진 않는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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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뭐 사실 최근에 이제 AI 기술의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게 사실이고, 그러니까 자율주행 쪽에서도 그러니까 이 기술의 발전 속도가 그러니까 이런 뭐 리니어한 것이 아니라 상당히 이제 exponential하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워낙에 자율주행이라는 것이 하기가 어려워서 그런 것이고, 그거를 사람들이 이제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만 적어도 기술의 발전의 속도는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네. 네.
뭐 저희 로보틱스 쪽 같은 경우도 최근에 연일 지금 로보틱스와 AI 결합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로보틱스도 뭐 얼마 전에 옵티머스 시연도 있었습니다만은, 네네, 그쵸.
깜짝 놀랄 만한 영상이긴 했죠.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는데요.
네네.
통제된 환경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보기에도 좀 깜짝 놀랄 만한 모습이긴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그런 모습들이 최근에 뭐 엔비디아에서 비슷한 어떤 시연들이 나오고, 그러니까 AI가 적용이 됨으로써 과거에는 로봇을 트레이닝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이제는 훨씬 더 용이하게 트레이닝이 될 수 있게 됐고, 내년엔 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될 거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느냐 이런 이제 문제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좀 단기적인 뭐 리스크는 뭐 사실 지금 정도 금리 상황이면 좀 감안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내년 하반기 이후에는 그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고, 우리가 한 2, 3년을 봤을 때는 뭐 지금보다 훨씬 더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이렇게 쭉 얘기를 해주셨지만 투자 전략을 좀 어떻게 가져가시는지 좋은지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지금의 주가 조정은 사실 실제로 자동차 수요가 둔화됐다기보다는 둔화될 거라는 앨런 머스크의 코멘트가 사실 촉발을 한 측면이 있습니다.
네. 우려인 거네요. 네.
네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실제로 둔화가 되느냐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그 미국의 판매 인센티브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매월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한 4분기가 되게 좀 중요한 시기인 게 저희가 그동안 수요를 상당히 견인했던 잉여저축 같은 것들이 이제 4분기에 거의 소진이 되는 상황이고, 금리가 높아진 게 이제 직접적 영향을 주는 시기가 지금 딱 4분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11월, 12월에 이제 인센티브가 뭐 실제로 앨런 머스크 걱정처럼 좀 빠르게 빠지느냐, 올라가느냐, 아니면 이제 좀 견조하게 유지가 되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단기적인 변동성이 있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뭐 내년 상반기까지 봤을 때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뭐 이렇게 4분기에 그치지 않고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내년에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다는 거, 내년에 또 AI 데이가 있을 거고, 그때는 저희 생각에는 아마 자율주행도 이지만은 이제 로보틱스 쪽의 얘기들도 좀 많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네.
또 이제 도조가 도입이 되면서 자율주행의 기술이 업그레이드 되는 것들, 그런 것들도 내년 하반기에는 많이 얘기가 될 거라서 그렇게 좀 단기 변동성을 감안하지만 좀 중장기 방향을 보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에 내년에는 ramp-up이 좀 돼서 뭐 진행 얼마 정도 판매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지 않았나요?
사실 이제 구체적인 얘기는 25년에 이제 좀 의미 있게 생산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IR 자료에 이제 사이버 트럭의 capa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죠.
네. 아, 25년이었죠. 네.
근데 그건 이제 capa인 거고, 그러니까 생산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오히려 약간 앨런 머스크가 기대를 좀 낮춰달라. 이게 워낙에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mass production을 하는 데는 뭐 1년에서 1년 반 정도 시간이 걸릴 거다. 이제 이렇게 좀 언급을 한 상황이죠.
일단 그렇다라고 하면 내년에 저희가 이제 기대할 수 있을 부분들 일단 로보틱스나 혹은 자율주행 같은 것들, 그리고 뭐 순차적으로 이제 ramp up 되는 상황들, 뭐 그다음에 매크로 환경도 뭐 변화가 있을 테니까 뭐 그런 쪽을 다 종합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보고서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그때 상황 상황마다 또 모셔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식사는 좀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나요?